안녕하세요, loex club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은 로또 팔백팔십팔 회 다음 차궁합수 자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한번 복기를 해보면 다음 차 궁합수에서 궁합이 높은 번호 열일곱 개를 선택했었죠. 열일곱 개 중에 지금 출연은 열네 개를 했습니다. 십사 번, 십칠 번, 이십칠 번, 사십오 번 이렇게 출연을 했네요. 어, 다행히 다음 차 궁합수에서 궁합이 높은 번호에서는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차 궁합수 궁합이 낮은 번호에서는 몇 개가 출연했냐면 지금 열다섯 개의 번호죠. 열다섯 개가 있었고 사십오 번 하나만 출연을 했습니다. 아, 보너스 십 번도 있네요. 보너스 십 번도 있었는데 일 점 오 개를 출연한 겁니다. 열다섯 개에서. 어쨌든 요 다음 차 궁합수의 궁합이 낮은 번호도 저희 기준으로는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항상 말씀드린 게 궁합이 좋은 번호, 이 궁합이 좋은 번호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다섯 개나 여섯 개의 번호를 골라서 여러분, 음, 그 번호에서 한번 패턴으로 쓰시던지 다섯 개나 여섯 개를 빼서 쓰시던지 하시는 번호고요. 예를 들어 왜냐면 제가 이 다섯 개나 여섯 개를 빼서 여러분들이 다른 패턴으로, 그러니까 다섯 수나 여섯 수 패턴으로 사용해 보시거나 그 안에 그 번호들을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보통 이제 요 궁합이 좋은 번호들은 한 개에서부터 다섯 개까지 나올 확률이 거의 팔백육십이 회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열여덟 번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한 개 이상은 나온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요 일곱 수에서 다섯 개나 여섯 수를 빼서 그 안에 한두 수는 나올 수 있다는 가정하에 여러분들의 패턴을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는 겁니다. 음, 그렇게 해서 다음 차 궁합수는 이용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궁합이 약한 번호. 궁합이 약한 번호는 어떤 걸 의미하냐면 거의 안 나오는 게 백팔십칠 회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나오는 게 거의 육백구십구 회, 어, 십칠 회는 뭐 몇 번 안 되니까 육백팔십 회 정도가 거의 하나 정도 나온다고 보는 건데요. 이 다음 차 궁합수 궁합이 약한 번호는 이 중에서 다섯 개나 여섯 개를 여러분들이 뽑아내시고, 나올 번호 다섯 개나 여섯 개를 뽑아내시고 나머지 번호를 전부 제외수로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 차 궁합수 궁합이 좋은 번호와의 이용 방법은 틀립니다.
그러니까 궁합이 좋은 번호는 다섯 수, 여섯 수를 빼서 써보는 거고, 궁합이 안 좋은 번호에서는 다섯 수나 여섯 수를 뺀 후에 나올 것 같은 다섯 수나 여섯 수를 뺀 후에 나머지 번호를 전부 제외수로 써버리면 거기서 제외수를 찾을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렇게 써보시길 추천드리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 궁합이 좋은 번호에서도 저희가 통계 자료를 이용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희가 십 주 통계를, 궁합이 좋은 번호 십 주 통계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그 십 주간 나왔던 궁합이 좋은 번호에서 안 나왔던 번호들을 빼면 아홉 수가 되는데요. 지-, 지난주에는 아홉 수 정도 됐습니다. 요 중에서 지금 지난주 당번 중에 삼십육 번이 출연을 했네요. 요 흐름은 이게 매주 보면 십 주 통계를 내보면 그렇게 흐름이 막 확확 바뀌진 않습니다. 뭐 이십팔 번이 추가되거나 삼십팔 번이 추가되거나 이런 식으로 가는 흐름인데, 어쨌든 아홉 수에서 한 수가 나왔으니까 요 자료도 꼭 참고를 해보세요. 요 확률은 반 대 반입니다. 삼백 회는 안 나오는데 거의 사백 회 이상, 오백 회까지는 나오고 있거든요. 오백 회 이상은 나오고 있으니까, 어, 어떻게 보면 이 대 일 정도의 확률인가요? 어, 어, 일 점 팔 대 일 정도 되겠네요. 일 점 팔 대 일 정도 확률로 나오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요번 주는 요겁니다. 이십이, 이십삼, 이십팔, 이십구, 삼십이, 삼십육, 삼십팔, 사십일, 사십이 이 아홉 수, 아홉 수에서 여러분 자료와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번호가 있으면 그것도 하나의 그 확인 포인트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홉 수에서 한 수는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 지금 보면 두 번 나왔다가 한 번 안 나왔고 두 번 나왔다가 한 번 안 나오는 경우, 요번에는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봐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요 아홉 수를 다 날리고 한번, 아니면 이 중에 하나 번호 써서 한번 요렇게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자, 궁합이 안 좋았던 번호, 안 좋았던 번호에서도 십 주 통계를 내죠. 십 주 통계를 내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지난주에 열 수가 선택이 됐는데요. 요 번호도 잘 바뀌진 않습니다. 요 중에서는 두 개가 출연을 했습니다. 두 개가 이십칠 번과 십칠 번이 출연을 했죠. 그래서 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요 열수에서는 여러분 보시면 거의 백삼십일 회만 안 나오고 나머지 거의 뭐 칠백오십 회 정도는 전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아홉 수, 지금 일, 이, 십이, 십삼, 십칠, 요번 주 번호 이십칠, 삼십일, 삼십팔, 사십삼, 이 중에서 여러분 한번 한 수 정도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한 번 안 나왔고 나왔고 요번에 안 나올 차례인가요? 그건 모르죠. 그건 모르죠. 그러다 계속 나오다가 두 번 안 나왔다가 한 번 나왔고 한 번 안 나왔고 한 번 나왔고 요번에 또 나오지 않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요 하나 번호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다른 자료와 비교하셔서 여기 있는 번호가 있는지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주 궁합이 안 좋은 번호는 요건데요. 잘 안 보이시죠? 요거 따로 빼놨습니다. 자, 요번 주 궁합이 좋은 번호, 어, 여기 궁합이 좋은 번호, 어, 잠깐만요. 요거 잘못했네요. 팔 회죠? 어, 잘못했습니다. 팔백팔십칠 회. 아, 요거 팔백팔십팔 회. 어, 보시면 궁합이 좋은 번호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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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팔, 십, 어, 어, 잠시만요. 구십일이었고 육십팔 맞네요. 육, 팔, 십, 십일, 십이, 십사, 십칠, 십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삼십삼, 삼십사, 사십, 사십삼, 사십사. 이 중에서 여러분이 궁합이 좋은 번호를 한 다섯 개나 여섯 개 뽑으신 다음에 그거를 이제 그 안에 패턴으로 한번 사용해 보신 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궁합이 안 좋은 번호는 또 이렇습니다. 열두 개가 선택됐고요. 구, 십오, 아, 잠깐만요. 구, 십오가 맞나? 음, 구, 십일이네요. 아, 맞네요. 구, 십일, 십오, 이십, 이십삼, 아, 이십이, 이십삼, 이십오, 이십구, 삼십이, 사십, 사십일, 사십오, 열두 개가 선택됐네요. 상대적으로 조금 작네요. 근데 여기서 하여튼 뭐 일률적으로 다섯 개나 여섯 개의 번호는 빼시고 나올 번호 있으시면 빼시고 나머지 번호를 과감하게 제외수로 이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사용하셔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어, 자료는 여러분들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뭐 자료는 엄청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제가 이제 자료를 만들어서 경험했던 걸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거니까, 보시면 이 자료를 이용해서 이런 방법으로 이용을 한 게 저희 어떻게 보면 의견이지만 제가 해왔던 방식이니까 여러분도 그거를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변환해서 하셔도 되니까요. 일단은 저희 방법을 한번 이용해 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다른 자료를 쓰셔도 되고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자료를 계속 이렇게 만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그런 식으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또 다음 차 궁합수 자료 올려봤고요. 제가 요즘 무료 조합 때문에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한 번에 막 영상 만들고 이런 걸 못하고 좀 짬짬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쩌다 보면 이게 엑셀 분석 자료와 합쳐질 수도 있고 이렇게 시간이 없으면 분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점은 좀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제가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좀 이렇게 됐고요. 음, 이 자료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쨌든 빼먹지 않고 이렇게 회차별로 할 테니까요. 어, 엑셀 분석 자료를 보시던가 아니면 따로 이렇게 별도로 다음 차 궁합수나 뭐 단위주간 출연 횟수 같은 거 따로 나왔을 땐 또 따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